대한민국에서 20대 남성들이 구매하고 싶은 자동차 순위 TOP 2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위 현대 아반떼 마이너스 경제성과 디자인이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2위 기아 K3 마이너스 실용성과 세련됨을 갖춘 차량입니다. 3위 현대 투싼 마이너스 공간 활용성이 뛰어난 SUV입니다. 4위 기아 스포티지 마이너스 강력한 성능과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5위 BMW 3 시리즈 마이너스 프리미엄 컴팩트 세단의 대표주자입니다. 6위 아우디 A4 마이너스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7위 벤츠 C클래스 마이너스 믿을 수 있는 품질과 럭셔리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8위 쉐보레 말리부 마이너스 트렌디한 디자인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9위 현대 팰리세이드 마이너스 패밀리카로도 인기 있는 대형 SUV입니다. 10위 기아 모하비 마이너스 오프로드에서도 강한 차량입니다. 11위 제네시스 G70 마이너스 제네시스 브랜드의 세단입니다. 12위 현대 싼타페 마이너스 가족용으로도 사랑받는 중형 SUV입니다. 13위 폴크스바겐 골프 마이너스 컴팩트 해치백의 대표 모델입니다. 14위 포드 머스탱 마이너스 스포츠카의 클래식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15위 미니 쿠퍼 마이너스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주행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16위 렉서스 ES 마이너스 고급 세단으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17위 볼보 XC60 마이너스 안전성을 중시하는 프리미엄 SUV입니다. 18위 기아 소울 마이너스 독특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자랑합니다. 19위 현대코나 마이너스 도심형 SUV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0위 마쓰다 MX-5 마이너스 경쾌한 주행을 경험할 수 있는 로드스터입니다.